큰 소리로 시작.
있는 곳 너희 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척도야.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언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, 네.
그다음 뭐예요? 또.
또 네 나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야. 리시아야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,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
그다음 뭐죠? 그다음 뭐예요?
마음에 새기고 끝.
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팔 장 말씀.
육 장 일 절에서 절 말씀. 아멘.
아멘. 안녕.
음.